자, 안녕하세요. 꿀벌스토리입니다. 오늘 수요일이죠. 3월 31일 수요일인데 다들 순탄치 못한 하루들 보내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휴머니젠 뉴스나 공시는 계속해서 챙겨봐야겠죠. 네. 자, 운영자금 추가 확보라는 제목입니다. 꿀벌스토리는 렌질루맙의 FDA, EUA를 열심히 응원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내용을 보시면 여기 휴머니젠 홈페이지에 제가 어제 간략히 소개를 드렸었어요. 휴머니젠 announces proposed public offering of 5 million shares of common stock 해가지고 그 500만 주 보통주의 공모를 발표했다라고 했는데 가격이 안 써져 있었거든요. 근데 자고 일어나니까 한 번 더 공시를 했네요. Pricing of public offering, 그러니까 가격을 다시 이제 발표했다. 예. 그래서 처음에 어제 본 내용을 보시면은 쭉 이런 내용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보통주 일반 공모를 한다라고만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이제 가격까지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약을 좀 해왔는데요. 요 색칠된 부분만 보시면 돼요. 이 부분이랑 같이. 여기서 보시면은 임상 3상 결과를 내고 나서 보통주 뭐 75만 주 추가 매수권을 부여한다 뭐 그런 내용이 있다라고만 제가 간략하게 소개를 드렸었는데, 오늘 나온 내용이랑 어제 발표한 내용을 다시 이제 종합을 해보니 500만 주 보통주를 주당 18.5달러에 공모를 실시한다. 그래서 약 9,250만 달러, 1천억 원 정도 되죠, 우리나라 돈으로. 그래서 추가 운영 자금을 확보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감은 4월 5일 정도로 예상된다고 하고요. 모르겠어요. 여기에 이제 텔콘 케이피엠테크가 참가할 자격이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참가를 좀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 가지 옵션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공모 가격으로 최대 75만 주 추가적으로 이제 매수 선택할 수 있는 자격도 주어진다. 공모 관리자는 뭐 이렇게 쭉 있고, 얘네들이 이제 어제 나온 공시를 한번 더 보면은 이런 내용이 있어요. 렌질루맙 이제 이 자금을 확보해서 어디에 쓸 것이냐 하면은 렌질루맙의 FDA 긴급 사용 승인 시, 긴급 사용 승인이 날 경우 제조 및 상업적 준비를 위한 자금, 그리고 운영 및 회사 운영 및 기타 일반 용도로 사용할 예정이다 라고 합니다. 얼마 전에 위쪽에 보시면 3월 11일 날, 그러니까 20일 정도 전에 허큘리스 캐피탈이라는 데에서 8천만 달러를 대출을 받았었죠. 우리나라 돈으로 거의 한 800억 정도, 800억 좀 넘는데 그만한 자금을 이제 대출까지 받았는데 휴머니젠이 이제 계속해서 이렇게 자금을 땡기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좀 더 FDA 임상 3상에서 첫 번째 지표를 달성을 한 만큼 이제 계속해서 자금이 들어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참고로 이 허큘리스 캐피탈에서 받은 대출은 8천만 달러를 한 번에 받은 게 아니고요. 2,500만 달러를 초기 대출을 받고 그 후에 뭐 여러 가지 옵션에 따라서 5,500만 달러를 추가적으로 이렇게 대출을 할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공모랑은 좀 다른 개념이죠. 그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뭐 케이피엠테크, 텔콘, 한일진공 다 지금 마이너스 뭐 1.7, 3.2% 이 정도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그날 그날의 조가, 이렇게 주가를 따지면 케이피엠테크와 텔콘, 한일진공 투자분들은 많이 힘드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4년, 5년 이렇게 지켜봐오면서 얘네들이 얼마나 독한 애들인지 이렇게 많이 경험을 했는데, 그런데도 힘들어요, 사실은. 근데 이제 들어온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 계시죠. 작년 말이나 뭐 올해 초 정도에 들어오신 분들은 진짜 얼마나 힘드실지 짐작이 좀 갑니다. 그래도 힘내시고, 휴머니젠의 이 모멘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회사가 발전을 해 나가는지 그런 것들을 뉴스를 쭉 챙겨 보시면서 꿀벌 스토리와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따가 저녁에 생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